밝고 따뜻한 집을 원하시나요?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입니다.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은요, 집 안으로 들어오는 자연채광이 굉장히 돋보이는 집인데요. 원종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향후 고강역 착공 예정으로요, 더블 역세권 위치에도 이제 있을 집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편리한 교통편을 자랑하는데요. 집 바로 앞에는 이제 부천과 서울 진입이 용이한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요, 다양한 노선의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넓은 평수인데요, 큰 개방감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집장만TV 시작할게요. 자, 먼저 현관 전실부터 살펴볼 건데요. 블랙톤으로 되어 있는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중문이에요. 스윙도어로 되어 있어요. 문을 열고 이제 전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총 4칸의 키 큰 신발장이 되어 있어요. 신발 많으신 분들 전혀 걱정이 없고요. 중간에는 거울로 포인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일단은 현관 전실이 넓기 때문에 유모차라든지 자전거 보관하기도 용이하게끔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요, 먼저 이렇게 집 안으로 들어오는 자연 채광이 바로 눈에 띄는데요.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밝고 환한 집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거실입니다. 자, 거실 아트월과 소파월 폭 4m 가까이 되는 사이즈로요, 큰 개방감을 자랑하고요. 왼쪽 이제 아트월 같은 경우에 고급스러운 파벽으로 되어 있어요. 자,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MD 시공 후 이제 내구성 훌륭한 인테리어 필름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요. 이제 도배나 벽지 같이 주기적으로 교체하는 수고스러움을 덜했고요. 그리고 위에 상부에 보시면은 고급스러운 메인 등의 우물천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은 이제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창문은 개방감 있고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자, 오늘 보여드리는 집은요, 이제 바로 앞에 대로변에 있고요. 코너 땅에 있어서요, 평생 막힘없는 조망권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자, 밖에는 이렇게 도로가 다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서울과 부천으로 진입이 굉장히 용이해요. 자, 반대편에 있는 이제 주방을 보실 건데요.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이제 이쪽에 선반장이 있는데요. 이쪽에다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동선 편한 이제 디귿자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냉장고는 두 대 자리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앞에 있는 통풍창이 눈에 띄는데요. 통풍창이 크고 넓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맞바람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도 잘 들어오는 구조에 통풍까지도 굉장히 좋아서요, 집안에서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어요.
위에 조명 같은 경우에 앤티크한 스타일의 식탁 등이 잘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 아일랜드 식탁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3구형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수납장은 상부장과 하부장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왼쪽에 있는 서랍장에는 전기 전자레인지, 전기밥솥 놓기에도 용량이 되어 있어요. 자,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요. 자, 그러면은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으로 들어갈게요. 안방 같은 경우에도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방 사이즈는 12자 넘게 잘 나왔어요. 자, 창문 크고 넓게 시공돼 있어 채광 굉장히 좋고요. 통풍도 좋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 상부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아파트 세대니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스프링클러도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안방 욕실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안쪽에서부터 샤워 공간 충분히 잘 들어가 있고요. 코너 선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 거울로 된 수납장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집은 3개의 방이 전부 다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족 간의 사생활도 보장받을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안방을 제외한 2개의 방은요, 베란다가 붙어 있습니다. 자, 이쪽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10자가 넘는 사이즈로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방 크기 3개를 다 크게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베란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은 고급스러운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베란다 창문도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이쪽에 수전이 있거든요. 이쪽 세탁실로 사용 가능해요. 일단 베란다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수납 공간으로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다른 각도에서 보는 이제 방인데요. 일단 방 사이즈가 크고 넓게 잘 나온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쪽에 이제 세탁실을 사용하시게 되면 드레스룸이나 작업 공간으로도 괜찮고요. 상부에 보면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이에요. 세 번째 방도 이제 10자가 넘는 사이즈로요. 11자, 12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이쪽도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와요. 마찬가지로 위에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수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방을 세탁실로 사용도 가능해요. 세탁기 이쪽에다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동일하게 고급스러운 테라조 타일 바닥이 시공되어 있어요. 자, 반대쪽 다른 각도에서 보는 방 한번 보시면요. 자, 이렇게 넓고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세 개의 방 큰 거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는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메인 욕실 보시면요, 크고 넓게 시공되어 있어요. 안에서부터 살펴보게 되면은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고요. 독립된 공간에서 이제 샤워하실 수가 있어요. 두 개 코너 선반은 이제 샤워 용품 놓고 사용하시기 편리하고요. 젠다이 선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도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은요, 이제 원종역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세대였어요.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고요, 코너 땅에 있기 때문에 이제 막힘없는 조망권을 자랑하는 집이에요. 그리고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와서 이제 항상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온 집이 되는 밝고 따뜻한 집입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담번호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